한 분을 뽑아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이 네 분 중에 틀린 한 분은 선동열, 아, 성동일? 예, 선동열. 예. 자, 왜 성동열일까요? 왜 성동열일까요? 성동열 맞습니다. 최진영 이러고, 예. 클라우드님 왜 <laughs> 예, 이유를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예. 자, 이유는 뭘까요? 흔들려, 흔들려, 흔들려. 미남들. <laughs> 예. 이것도 생각보다 모르시네. 요것도 생각보다 모르시네. 요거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쉬운 거거든요, 이게. 자, 현재까지, 예. 실존하는, 네, 인물이 성동열 씨고요. 예. 나머지 세 분은 사망하셨습니다. 예. 자, 그렇다면 이 세 분 중에 다른 한 분은 누굴까요? 이 세 분 중에 다른 한 분. 이 세 분 중에 다른 한 분은 누가 될까요? 예. 성동열 씨를 이제 제외하고 성동열 씨 지우고. 자, 최동원, 왜죠? 네, 왜죠? 박용하, 왜죠? <laughs> 예. 자, 야구선수, 그것도 맞긴 맞는데, 조금 더 디테일하게, 예, 조금만 디테일하게. 야구선수도 맞긴 맞죠. 예. 나머지는 배우, 예. 자, 최 이러고, 예. 자, 예, 그것도 맞긴 맞아요. 예. 나머지는 바, 다음, 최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예, 병 때문에 이러고. 맞습니다. 이거죠. 최동원 씨는 병으로 인해서 돌아가셨지만, 나머지 두 분은 자살을 하셨습니다. 예. 자, 우드 형님이 역시 연륜에, 아니, 이건 뭐 연륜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지만, 조금은 이제 연륜이 있어야지 맞추시기 쉬운 문제죠. 예.